왜 그런 말을 했어? 어? 아껴달라고 했잖아. 왜 그런 말을 했어? 사키는 어디 있어? 모르티스, 사키를 만나고 싶어. 안 돼! 무츠미는 아무것도 몰라! 뭐야 이거? 방금 무츠미라고. 부탁해. 사키를 만나고 싶어. 안 돼! 사키와 이야기하고 싶어. 안 된다고 말하잖아! 계속 사키, 사키, 사키! 그런 무츠미!
무츠미!
진짜 싫어! 사키에게 상처 입은 건 다 잊은 거야! 아니야. 약해진 무츠미를 몰아넣어 망가뜨린 건 사키코야! 사키가 그런 표정 짓지 않았으면 했어. 그러니까 내가 대신! 어째서 망가뜨렸어? 무츠미가 만나고 싶대도 사키코는 아니야! 크라이시크는 망가졌으니까 이번엔 제대로 하고 싶었어. 하지만 단 한 번도 만나러 안 왔잖아! 이젠 사키에겐 무지크밖에 남지 않았는데. 반성도 안 해. 바뀐 것도 아니야. 만나면 또 상처나 줄 게 뻔하잖아. 부탁이니까 제발 좀 알아줘. 사키를 만나고 싶어.